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캡초이스 TV 캡틴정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당구, 특히 3쿠션 경기는 신사의 스포츠인 건 다 알고 계시죠? 매너가 사람을 만들듯이 3쿠션 경기를 즐기는 몇몇 분들이 상대방과 경기 중 심하게 몸을 쓴다든지 핸드폰을 사용하는 등등, 또는 주변과 이 테이블 탓을 하는 등등 상대방으로 하여금 인상을 찌푸리게 하는 비매너적인 행동들을 하시는데요. 하루빨리 사라지길 바라면서 상대방을 서로 존중하고 매 경기 최선을 다하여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진정한 스포츠맨십이 자리 잡길 지향하며 저희 캡초이스 TV도 앞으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포지션 보시죠. 오늘의 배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빨간 공은 코너에서 10포인트 가까이 위치해 있고 수구는 노란 공으로 일적구 흰 공과 나란히 대칭으로 포진해 있는 포지션인데요. 일반적으로 이러한 상황에서 제각 돌리기와 비껴치기 공략이 보이는 포지션입니다. 이러한 포지션상에서 여러분들도 제각 돌리기 또는 비껴치기로 혹시 공략하시나요? 저 캡틴이 이보다 더욱 쉽고 확률 높은 득점이 보장되어 있는 초이스를 공략을 소개할 텐데요. 이에 앞서 핸디별 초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캡 초이스의 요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적구의 위치가 빅 볼 구역, 패턴 구역, 나만의 정해놓은 패턴 구역이겠죠. 그 위치에 위치하여 있는가. 2번, 일적구의 편한 두께 설정과 특별한 회전, 당점 조절 없이 공략이 가능한가. 약간의 두께와 회전의 실수가 있어도 득점이 가능한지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속도의 강약 조절로 수비적인 설정이 가능한가. 수비적인 요소가 설정이 가능해지면 자신감 있는 공격으로 실패의 두려움을 탈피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어렵게 이렇게 또 참석을 해주신 핸디 20점의 김학국님께서 이러한 배열에서는 또 어떤 초이스를 보여주실지 기대하면서 같이 한번 보시죠. 쳐주시죠.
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laughs> 한 번 더 하신다고 하니까 예, 기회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거 잘 안 되네.
자, 우리 김학복님 다시 한번 도전!
감사합니다. 아, 그거 안 맞네. 아,
다음 기회에 한 번 더 도전하시는 걸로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오랜만에 저희 캡초이스 TV에 참여해주신 핸디 23점의 미스터 K님께서 이러한 상황에서는 또 어떻게 초이스를 내 공략하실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야, 빨간 공으로 일적구를 삼으셔갖고 학구를 이제 제각 돌리기를 초이스 하셨는데 안타깝게 오차가 생기면서 빠졌네요. 예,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
저번 시간 재미난 또 웃음을 선사해 주신 핸디 28점의 AK님께서 어떤 초이스를 보여주실지 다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도전! 이건 뭔가요? <laughs> 한 바퀴 돌리신 거죠?
넌 맞춰. 다시 한번.
컷! 자, AK님 다시 도전! 기다려보세요.
와라. 와라.
Good shot! 브라보!
창피합니다.
오늘도 고정 출연해주신 댕님 어떤 초이스로 공략하실지 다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도는 지금 약간 되돌아오기를 치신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아, 근데 너무 밀리면서 안타깝게 빠졌지만 그래도 굉장히 고난이도 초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네, 두께에 조금 자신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핸디별 초이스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지금 보신 핸디별 초이스처럼 다들 공략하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더욱더 간단하고 확률 높은 초이스 보여드리고 설명드리죠. 어떻게 잘 보셨나요? 간단하고 편한 득점. 저 캡틴은 일적구의 두께를 굉장히 두꺼운 두께와 상단의 회전을 이용해서 밀어치기를 이용하여 다시 되돌아오는 더블 레일로 공략해 득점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포지션상에서 보통은 비껴치기라든지 제각 돌리기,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공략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럴 시 정확한 입사각과 반사각을 구현하지 못하면 득점 확률을 높일 수가 없습니다. 그에 비해 제가 보여드린 밀림을 이용한 되돌아오는 더블레일 같은 경우는 두께의 부담도 없이 10시와 11시 사이에 상단의 회전력만 가지고 반듯하게 두꺼운 두께로 밀어만 주시면 그냥 맞아 있는 것입니다. 몇 번의 연습만 해보신다면 바로 득점을 높일 수 있는 오늘의 초이스. 평상시 잘 쳐보지 않아 쉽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 초이스가 때론 확률을 훨씬 높이는 초이스가 될 거라는 걸 꼭 명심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의 초이스 길잡이 캡틴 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